결과를 뭐 모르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기대를 걸어봐야죠. 네. 그래도 우리 몬베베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멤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거고, 음원 순위도 제일 위에 올라갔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기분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 좀 걱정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가야지. 아우토반에 제 가사가 있잖아요. 직진, 위는 없다. 이해돼, 이해돼. 인생은 위로 올라가면 아래로 떨어지는 법이 있지만 직진은 백할 이유가 없죠. 인생은 직진. 그렇지만 life is flow. 물 흐르듯이. 러시아어도 물 흐르듯이.
Like the limit highway. Why would I stop right here? 더 세게 밟아도 더 세게 밟아.